이거 녹화가 잘 안 되네요. 16, 15, 14까지 되겠죠. 그럼 이건 표를 어떻게 나타낼까? 표를 어떻게 나타낼까요? 여기 X, Y로 나타냈죠. 그죠? Y, Y, X하고 Y가 있어. 그죠? 이거 어떻게, Y는 이렇게 하면 헷갈리지? 이건 어떻게 하느냐? X하고 Y를 더하면 몇이 되겠어요? 합친 값이 나오지. 그러면 20개가 나온다. 이렇게 나오겠죠. 이건 처음 보는 거기 때문에, 유형이기 때문에 마무리여도 선생님이 했어요. 다음 2번. 부품을 모두 조립하면 113kg래요. 이거는 어떻게 될까? 여기 표까지만 같이 써줄 테니까 그거 식은 써오세요. 표 한번 봅시다. 우주복수가 한 개면 113kg죠. 우주복수가 두 개면 어떻게 되겠어? 이게 두 배만큼 있겠죠? 226kg가 되겠죠? 세 개면 339kg가 되겠죠? 네 개, 다섯 개 계산하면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에 표하고 식까지, 그러니까 표 마무리하고 식까지 해서 오세요. 아시겠죠? 다음 장. 이제 이런 것들이 X하고 Y를 쓰는 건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배울 건 뭐냐면, 이 전체 단원 보이죠? 단원 이름. 정비례하고 반비례예요. 그 중에 우리는 오늘 정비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정비례. 정비례란 무엇일까에 대해서 같이 보겠습니다. 우주식품은 우주의 환경을 고려하여 특별히 준비합니다. 우주식품의 무게와 열량을 알아봅시다. 김치 뭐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막 여러 가지 나왔죠? 이건 이따가 쓸 거예요. 활동 1. 우주식품 봉지에 봉지밥 한 개의 열량은 100칼로리래요. 100 킬로칼로리래요. 봉지밥의 수와 열량 사이의 관계를 알아봅시다. 이렇게 나왔죠. 봉지밥의 수가 2개, 3개, 4개로 변하면 열량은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한 개가 100칼로리래. 한 개가. 이거 한 개가 100칼로리예요. 두 개면 200이겠죠? 세 개면 합쳐서 300이겠죠? 이렇게 되겠죠? 이거 보자. 여기다 좀 적으면 돼요. 열량은 어떻게 돼? 계속 늘어나겠지? 어떻게 늘어나느냐? 한 개일 때 열량은 100이고요. 두 개일 때 열량은 200이고요. 세 개일 때 열량은 300이고요. 네 개일 때 열량은 400이겠죠? 다섯 개면 500, 여섯 개면 600, 700까지 이렇게 늘어나겠죠? 아, 봉지밥 수가, 이거는 관계를 어떻게 보냐? 봉지밥 수를 X라고 봤을 때 열량을 Y라고 봅니다. 봉지밥 수가 두 배로 늘어나면 열량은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같이 두 배로 늘어난다. 봉지밥 수가 세 배로 늘어나면 열량은 이것도 세 배로 늘어난다. 네 배 늘어나면 봉지밥 수가 네 개면 열량도 네 배로 늘어난다. 이거예요, 이거.
X가 2배, 3배, 4배로 변하면 Y는 어떻게 됩니까? Y도 2배, 3배, 4배로 변하는 거죠. 그죠? 그거예요. 그거. 그럼 이거를 대응관계를 여기도 한번 적어봅시다. Y도 2배, 3배, 4배로 변함. 글씨가 보이나? 보이죠? 네, 이제 보이죠? Y도 2배, 3배, 4배로 변했죠. X하고 Y 사이의 대응관계를 식으로 나타내 봅시다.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X하고 Y를 나타낼 때 Y를 앞에다 둔다, 이렇게 생각하면 편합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Y를 앞에다 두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약간 수학적으로 서로 간의 약속이랄까? 이런 거죠. 그래서 Y를 앞에다 뒀어요. 그렇게 하고 했을 때 몇일까? Y는 요 열량 Y죠. 100일 때 X가 몇일 때 Y가 100이에요. X가 1일 때 X가 1이야. 그럴 때 Y는 100이죠. 곱하기 100을 하면 되겠죠. 해보자. 이거 다 맞나? 확인해봐. 이렇게 식을 쓴 다음에 맞는지 확인을 어떻게 하냐면 여기 있는 숫자들을 집어넣어보면 돼요. X가 1일 때 Y가 100이죠. 맞죠? 맞죠? X가 2를 넣었다. 그럼 곱하기 했을 때 2 곱하기 100 하니까 Y가 200이 뭐야? 맞죠? X가 3이다. 3 곱하기 100, 300이죠? Y 300 맞죠? 이렇게 세봤을 때, 아, 이게 맞구나. 그럼 이